안녕하세요, 채환님 반갑습니다. 며칠 전에 스스로 하늘로 간 동생의 49재를 지냈습니다. 너무 갑작스러운 동생의 아픔이 너무 슬픕니다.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어렸을 때부터 서로 챙기지 못하고 지내다가 엄마가 암에 걸리셔서 편찮으시고 3년 투병 생활하시다가 돌아가셨어요. 처음엔 서로 주장이 강해서 의견 차이도 많았지만 내 동생이랑 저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정말 서로 의지하면서 지냈습니다. 제 인생은 제 동생이랑 잘 살기 위해서 그저 열심히 살았거든요. 지금은 아무런 의미가 없네요. 열심히 살아야 하는 이유도 저한테 전부였던 내 동생이 없으니까요. 너무 보고 싶은데 한 곳에서 한 스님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제가 놓아주지 않으면 못 간다고요. 머리로는 좋은 곳에 가서 행복하길 바란다 라고 하지만 가슴은 안 되더라고요. 사랑하고 너무 그리운 내 동생, 이제는 좋은 곳에서 좋은 것만 보고 듣고 행복했으면 합니다. 채환님 참 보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어린 시절 서로 의지하고 살았겠죠. 그러다 보니까 동생이 삶의 전부였던 것 같다라고 해주셨습니다. 저도 이제 누님이 이제 한 분 계신데 초등학교 때까지만이 기억이 있고 거의 없어요. 제가 이제 도시로 나와서 자취생활을 시작했기 때문에 남동생으로서 누나의 그 포근함과 누나의 따뜻함이 항상 저도 마음에 이렇게 그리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듯해요. 지금 누나가 남동생이 떠나고 난 다음에 49재를 지내고 스스로 떠나버린 이 동생을 놓아주지 못하고 마음이 힘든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여전히 보고 싶고 그리움이 가득한 그런 상황에 귀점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고 이렇게 마음을 털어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좀 털어내고 마음의 불편함을 조금이나마 좀 치유하고 정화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먼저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자, 삶과 죽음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낮과 밤과 같다. 삶과 죽음은 곧 순환이다. 우리의 삶에 필수 불가결한 그런 찾아올 수밖에 없는 진리다. 채환님, 우리는 왜 죽어야 하나요? 이렇게 질문하는 경우가 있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태어났기 때문에. 채환님, 우리는 왜 이별해야 합니까? 왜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야 합니까? 이별해야 합니까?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는 왜 병들고 늙어갑니까? 태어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모든 인연은 이 태어남과 저는 동시에 시작한다고 봐요. 그래서 이게 연기법이죠. 태어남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연기라는 말 자체는 리꼴에서 말미암아라는 뜻입니다. 말미암아. 산불이 이번에 이렇게 많이 난 이유도 비가 내리지 않고 기후변화로 지구가 온난화가 되고, 그리고 오랫동안 건조한 상황이 일어났고, 그리고 더군다나 나무나 갈잎이나 낙엽들이 산에 많이 쌓여 있었고, 그걸 우리가 관리를 하지 않았고, 그리고 사람의 또 방심으로 무지하고 어리석음을 통해서 발화가 일어날 수 있었고, 이 모든 것이 무엇이다? 인연이죠. 근데 마침 비가 왔다면 불이 금방 꺼졌을 거예요. 하지만 비가 계속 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불이 더욱더 많이 번지게 되었다. 근데 바람이 일지 않았으면 산불이 조금 적게 번졌을 겁니다. 하지만 바람이 너무나 태풍처럼 세게 일어났기 때문에 산불이 더 커질 수밖에 없었다. 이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다 인연법이고 연기법이죠. 바람으로 말미암아, 건조함으로 말미암아, 사람의 실수로 말미암아, 비가 오지 않는 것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이 무엇이다? 연기법입니다. 연기법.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것도, 사랑하지 않은 사람을 잃는 것은 별 감흥이 없어요. 지금 산불 때문에 돌아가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분들의 돌아가신 분들의 가족분들의 그 고통은 우리가 가늠할 수가 없죠. 왜냐, 내 가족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현장에 가보면 그 고통과 충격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겠죠. 하지만 내 가족이 아니기 때문에 그 고통을 잘 흡수할 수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특히나 지금 질문자님처럼 사랑하는 남동생이 스스로 삶을 마감했던 경우 이 고통은 또 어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제가 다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여러분이 만나는 인연, 가족, 또 자식, 부모, 이 모든 것은 소유가 아니라 다만 흐름일 뿐입니다. 소유가 아니라 흐름이다. 세상의 모든 것은 소유할 수 없다. 다만 내가 잠시 맡아 가지고 있을 뿐 인연이 지나면 모든 것은 흘러간다. 그래서 우리는 요 진리를 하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모든 것들은 소유가 아니라 흐름이다. 내가 모두 다 아끼고 사랑하던 인연들도 소유가 아니라 흐름이다. 내가 고이고이 키우고 너무나 소중한 내 자식도 소유가 아니라 흐름이다. 학창시절에는 내 소유이기도 하고 학창시절에는 엄마 말을 듣기도 하지만 성인이 되는 순간 흘러가죠. 다른 이성 친구를 만나고 친구의 만남이 부모와의 약속보다 더 소중한 인연, 그런 시절 인연으로 흘러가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는 존재 절대 소유가 아닙니다. 그냥 흐름일 뿐이다. 여러분이 지금 아끼고 사랑하는 소중한 인연, 배우자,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 흐르는 인연일 뿐이지 소유의 인연은 아니다라는 것을 마음속에 저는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것, 그 참 아름다운 일이에요. 그런데 그 품는 마음이 괴롭고 슬프고 아프고, 그리고 그 사람을 생각할 때마다 내 마음에 고통이 올라온다면 떠나간 사람도 그걸 바라지도 않을 뿐더러 빨리 잊고 내 삶을 살아가기를, 본인의 삶을 살아가기를 망자도 바랄 겁니다. 죽은 이가 바라는 것은 남아있는 사람이 고통에 주저앉아 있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남긴 기억과 사랑, 추억들을 품고 그저 하루하루 정진하며 살아가는 것을 원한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움이야 사라지지 않죠.
사람의 그리움과 추억이 어떻게 갑자기 사라질 수 있습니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이 아픔도 내 삶의 추억의 일부다라고 마음을 낼 때 우리는 떠나간 인연에게도 남아있는 나 자신에게도 홀가분함을 맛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의 몸, 상대방의 몸, 물질적인 거, 이걸 우리가 색이라고 하죠. 색즉 시공, 공즉 시색. 지금 우리가 바라보는 형체, 색이라고 하는 것은 모두 다 사라졌다고 해서 그 존재가 없어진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동생이 사라졌다고 해서 우리의 기억은 남아있어요. 자, 지금 여기 얼음덩어리가 있는데 날씨가 따뜻하면 녹아요. 그럼 얼음덩어리는 사라졌죠. 하지만 물이 남아있어요. 얼음이 녹아서 물이 된 거예요. 그러면 얼음이 사라진 겁니까? 변화한 거예요. 얼음이 변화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물이 흘렀어요. 근데 물이 조금 있다가 보니까 날씨가 따뜻하니까 수증기가 되어서 다 말랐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마르고 난 다음에는 우리가 물이 사라졌다라고 하지만 물은 수증기로 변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다만 변화하고 형태와 모양을 바뀌었을 뿐 그 자체는 항상 존재할 뿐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 떠나고 그리고 나무가 타고 재가 되어서 또 존재할 뿐이죠. 공기에 흘러가서 또 물질과 존재로 존재할 뿐이에요. 그래서 사라졌다, 존재한다, 이 자체가 저는 큰 의미가 없다라고 봅니다. 지금 우리 눈에 보이니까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수없이 많은 미생물들이 우리 침 안에 있고 우리 배 안에 있고 우리 장 안에 있지 않습니까? 유산균들이 우리 내장 속에도 세포 속에도 수없이 많은 생명체들 그리고 세포 그리고 인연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니고 눈에 보인다고 해서 다 있는 것도 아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사라졌다고 해도 우리의 마음과 기억 속에는 남아있을 수 있고 우리의 기억 속과 마음 속에서 사라졌다 해도 어디 또 존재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있다 없다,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이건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이라고 보고 존재하고 하지 않는다에 대해서 너무 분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이 언제나 공으로 바뀌고 인연 따라 연기에 따라 말미암아서 존재할 수도 있고 또 비존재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인식론, 존재론이라고 해요. 인식론과 존재론. 그래서 내가 이걸 어떻게 인식하느냐, 그리고 이게 어떻게 존재하느냐, 사실 이거는 내 생각과 그리고 내 눈에 보여지는 모든 것을 내가 바르게 정답이다, 맞다, 맞지 않다라고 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일이에요. 우리가 뭐 분자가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요. 그쵸? 여기 우리 지금 미생물들이 먼지가 눈에 보이나요? 보이지 않죠. 바이러스도 다 살아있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바이러스에 걸리기도 하고 또 벗어나기도 해요. 이처럼 우리가 이 보이는 것 그리고 안 보이는 것에 너무 집중할 필요 없다. 다만 인연 따라서 변화하고 바뀔 뿐 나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수용할 그런 인연만 기억하면 되겠죠.
저번에도 안 그래도 어떤 분들께서 기점명상센터에 오셔서 한 여성분이셨는데 이제 남동생을 갑자기 떠나보내셨다고 해서 삶의 의미를 잃었다고 해서 날마다 꿈속에 남동생을 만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남동생이 환하게 미소를 지으면서 이제 얘기했대요. 누나한테 꿈에 나타났대요. 100일째 되는 날. 그리고 난 다음에 누나한테 이렇게 얘기했다 그러더라고요. 누나는 방긋 웃으면서 살아가. 누나는 아직까지 살아갈 이유가 있어. 내가 누나 곁에 항상 응원하고 남아있을게. 누나는 내가 못 사는 거 누나가 내 대신 살아줘. 내가 누나 얼마나 사랑했는지, 누나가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 이 세상이 다 알고 있어. 누나 고마워 라고 이렇게 꿈속에서 얘기했대요. 그리고 난 다음에 누나가 눈을 딱 떴대요. 그리고 난 다음에 폭폭 눈물을 흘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이 가벼워졌다는 거예요. 이게 다 무엇입니까, 여러분? 심리적으로 내가 100일 동안 수행정진을 하고 또는 49재를 지내고 마음에 조금 위안을 얻고 내 마음이 편안하니까 동생이 꿈속에 나타나서 그렇게 본인의 무의식에게 꿈속에 있는 나에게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진짜 남동생이 와서 뭐 그런 얘기를 했다라고 하면 저도 그거를 뭐 거부하지 않겠습니다만, 그런 것보다 내 마음의 의식이 100일 동안 기도하고 또는 49재 지내고 내 마음이 조금 추스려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니까 그런 꿈을 꾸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꿈이 진짜 동생이 그렇게 와서 나에게 얘기를 했든 또 그렇지 않았든 일단 내 마음이 좀 편안하게 바뀌었다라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도 지금 오늘 질문자도 이렇게 조금씩 수행하고 공부하다 보면 그런 계기가 찾아올 거예요. 지금은 조금 힘들고 어려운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가시겠지만은 그래도 인연으로 받아들이고 마음이 불편하지 않는 한 꾸준한 기도와 그리고 수행을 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슬픔들이 조금씩 정화되고 슬픔 속에 있는 그런 마음, 가슴 속에 있는 무거운 짐들이 조금씩 가벼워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제가 그 이야기 자주 하잖아요. 키사 고타미의 얘기. 어린 그 아들을 잃은 한 어머니께서 깊은 슬픔에 빠져가지고 그 사람 이름이 키사 고타미, 그 사람이 부처님을 찾아와서 말했잖아요. 부처님, 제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며 기사 고타미에게 얘기하죠. 그래, 마을에서 내려가서 죽음을 경험하지 않는 집이 있다면 그 집에 가서 겨자씨를 구해오너라. 그러니까 기사 고타미는 그것만 믿고 온 동네를 돌아다니고 마을을 돌아다녔지만 집에 죽음을 겪지 않은 가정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제서야 그녀가 깨닫게 되죠. 모든 생명은 결국 죽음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간다는 것을.
시간만 다를 뿐이고 인연만 다를 뿐이지 결국 죽음으로 향해 간다. 이 생로병사의 진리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슬픔을 부정하지 말라. 따라해 볼까요? 슬픔을 부정하지 말라. 슬픔 속에서 위로받으면 돼요, 우리는. 그러니까 슬픔을 부정하고 밀어내라는 게 아니에요. 슬픔은 우리에게 충분히 슬퍼할수록 내 마음이 위로가 되고 치유가 됩니다. 그래서 그걸 뭐 슬퍼하면 안 돼, 애통해하면 안 돼, 이런 얘기는 할 필요 없습니다. 애통해야 돼요. 애통해도 괜찮고 슬퍼도 괜찮고 눈물 흘려도 괜찮아요. 이제 그거에 대해서 내가 이걸 자꾸 밀어내려고 하면은 마음이 더 불편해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 이런 얘기 있잖아요. 애통해라. 애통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 그들은 결국 위로받을 것이다. 이런 얘기 있거든요. 그래서 애통하고 슬퍼하는 건 전혀 문제가 아닌데 그 슬픔 속에 빠져있지는 말자. 그것만 우리가 수행자로서 마음 깊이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얘기해 볼까요? 생자필멸. 살아있는 모든 것들은 결국 죽음을 맞이한다. 100년 후에 살아있을 사람 없습니다. 다 우리는 땅속이나 바람이 되어 한 줌 공기가 되어 먼지가 되어 이미 이 세상에 흔적도 없이 사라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집착하지 말고 너무 부정적으로 살지 말고 살아있는 동안 감사하고 기뻐하고 고마워하고 그리고 소중하게 인연을 잘 이렇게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